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움직이실 적에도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라는 닉네임이 붙어있는 거로 당대에 배웠다는 서기관 제사장 바리새인들은 요한이보다도 위대하다 할 적에 요한이 못지않은 세상적인 모든 것을 갖추고 나오는 인물인 줄 알았다가 너무나도 기대에 어긋나는 나사렛 목수로서의 촌뜨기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닉네임이 붙을 적에 저기 실망을 한 거죠. 그러나 주님은 거기에 좌절하지 않고 당신의 존재가 무엇인 것을 표시하기 위하여 요한이가 증거하던 말을 듣고도 메시아인 줄 믿어주지 않는 사람들에게 제일 먼저 그네들에게 전율적인 심리를 주는 능력과 권세를 행해야 되겠다는 걸 아시는 주님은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에게 병을 고치기 시작하는 것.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가 하면 문둥병의 진물이 흘러나는 걸 중단시키는가 하면 귀머거리가 들을 수 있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꼭지가 펴지는 기사와 능력을 수많은 사람에게 파격적인 일을 행할 적에 많은 사람들은 나사렛 동네 예수를 메시아로 받아들이기 전에 병 고치는 인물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런 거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진실로 믿기보다는 병 고치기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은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주님께서는 시간이 흐를수록 모여드는 많은 병자를 감당할 길이 없었던 것. 그러므로 자연적으로 주님을 따르는 숫자들은 그 당시에 세상적으로 부유하게 사는 사람들이라든가 그 당시에 세상적으로 배웠다는 지식층에 속하는 인물들이 별로 없고 너나 할 것 없이 앓다가 또 너나 할 것 없이 번이어 떨어졌다든가 빈곤한 상태에 놓여지는 사람들이 주를 따르기 시작합니다. 숫자적으로는 많아도 막상 주님은 붙들고 일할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어디로 가서 조용히 마음과 몸을 편안히 쉴 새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 번은 자기를 따르는 측근들한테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 나는 새도 깃들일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나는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에워싸고 고쳐달라는 것뿐이니 내 쉴 새가 없구나. 한탄하신 것도 있네요. 그런 가운데 주님은 시일이 지나면서 당신이 앞으로 해야 될 일을 강구하는 가운데에 사랑하는 제자들을 굳건하게 세우기 시작합니다. 세월은 흘러 몇 개월이 지날 적에 여러 사람들 중에 그래도 특별히 당신이 세워서 쓸만한 인물을 택한 것이 바로 열두 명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조용한 가운데 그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 앞에 하지 못하는 말씀을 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당신 대신으로 나가서 주가 이 땅에 나타났고 나사렛 동네 예수가 바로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도록 열두 사도들에게 능력과 권세를 부여시켜준 것입니다. 주님이 직접 일일이 하시는 것보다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권세를 줘서 그들로 하여금 나가서 전도하고 그리스도가 무엇이며 하나님의 원리가 무엇인 것을 전파하도록 힘과 능력을 베풀어 주게 하여 그네들에게 특별 축복을 해준 것입니다. 제자들한테 기름 발라서 기도하는 방법과 마귀를 쫓아내는 방법을 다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한 가운데도 몇 개월밖에 안 따른 이 제자들을 따로따로 보내자니 너무나도 마음이 놓이지 않는 거로 자기들이 개성이 맞는 사람끼리 서로서로 짝을 짓습니다.
직접 하시던 주님은 뒤에서 밀어주시고 사랑하는 제자들은 난생 처음으로 전도를 시작해요. 병 고친다고 이리도 오고 저리도 오니까 인기 상승이야. 그럼 주님께서도 사랑하는 제자들이 처음 나갔지만 효과를 얻는 거를 각처에서 보고를 다 받고 계십니다. 가만히 주님이 생각을 하시니까 야, 이거 효과가 좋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요 열두 사도들보다는 이왕이면 좀 많은 숫자를 하자 해가지고 또 한 번 칠십 명을 모집했어. 이제는 모아놓고는 주님께서 그네들에게 전에 사도들을 보낸 것을 예를 들어 설명하신 후에 그네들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각 동네를 짝을 지어 보내줘요. 칠십 문도라는 이 사람들은 사도들보다는 조금 급수가 얕지만 역시 전도자의 직분을 바꿔서 곳곳이 사도들이 가지 않은 시골 같은 데 가가지고는 병도 고치고 귀신도 막 몰아내고 이랬어요. 가자마자 며칠도 안 가지고 도깨비가 막 무서워서 도망을 가고 병자가 막 일어나니까 신기해서 주님 앞으로 왔어요. 주님이시여, 우리가 가보니까 병이 막 낫고 귀신이 막 우리를 보고 도망가고 난리 납니다. 이야, 정말 신납니다. 주님이 계시다. 너희들이 이제 마귀가 물러가고 병이 낫는 거로 기뻐하지 말고 같이 따라서 너희의 이름이 그런 거로 같이 따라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한 자는 마귀에게 삼 차 전쟁 때 짐승에게 다 경배하여 우상의 표를 받게 되나니라. 그런 거로 생명책의 이름이 녹명되지 못하면 우상에게 경배하는 영적인 전쟁 때 패배자가 됩니다. 생명책에 녹명된 자들은 굵은 베옷을 입어요. 정한 세마포를 입어요.